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문학비책, 어, 제 두 번째 단원이죠. 대단원 두 번째 시간 고려시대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요. 어, 그중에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송인, 사리화 부벽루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사십팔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인부터 배우도록 하죠. 송인은 우리가 이별의 정환을 노래한 시조들의 계보가 있었죠. 자, 황조가부터 시작해서 고려가의 서경별곡 가시리, 그리고 고려의 한시 송인이 있었습니다. 그 송인을 배우는 시간인데요. 자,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비갠 긴 언덕에는 풀빛이 푸른데, 풀빛이 푸르다라는 거예요. 시각적 이미지죠. 비온뒤 싱그러운 정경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대를 남포에서 보내며, 남포는 포죠. 배가 오고 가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별의 장소가 되는 거죠. 떠남과 만남이 있는 장소. 이별의 장소. 그대를 남포에서 보내며 슬픈 노래를 부르네. 비갠 언덕은 굉장히 풀빛이 푸르면서 싱그러운데 나는 지금 남포에서 그대를 떠나보내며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다. 자연과 인간의 대비, 자연과 대비되는 인간의 이별. 이렇게 정리해보면 되겠네요. 자연과 대비되는 인간의 이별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조예요. 자, 승에서는 임을 떠나보내는 애절한 정과 한. 자, 이제 전으로 가보죠. 대동강물은 어느 때나 마를 것인가? 마를 리가 있다 없다? 마를 리가 없다 이 소리예요. 마를 리가 없다. 왜냐면 이별의 눈물이 계속해서 더해질 거기 때문에. 이 물은 뭐를 상징하냐면 이별을 상징하는 거예요. 나누잖아요. 님과 나를 헤어지게 만드니까 이별을 상징하는 거죠. 자, 대동강 기억으로 묶어보시고요. 왜 마르지 않는다? 그 이유는 이별의 눈물 해마다 푸른 물결에 더하는 것을 이라면서 도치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주제구가 되는데요.
주제구가 된다. 이별의 정한이 극대화됨. 과장법이 사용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 부분에서는 이별의 정환과 눈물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의 이제 표현상의 특징 한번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송인의 표현상의 특징. 자연사와 인간사를 대조하고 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와 승에서 싱그러운 자연적 배경과 슬픈 인간사를 또 대비하고 있다. 똑같은 말이죠. 화자의 뭐를? 비애를 강조하는 거죠. 자연은 싱그러운데 인간은 굉장히 슬프다. 슬픔이 더 배가 되는 거죠. 도치법과 과장법이 사용됐다. 전과 결에서 도치되고 있고 결의 사구에서는 뭡니까? 과장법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이별의 눈물이 푸른 물결에 더해서 대동강물은 마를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별의 정환을 뭐하고 있다? 극대화하고 있다라는 표현의 특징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작품 갈래 칠언절구. 서정적이며 송별시이며 주제는 이별의 슬픔이고 특징은 도치법과 과장법을 사용해서 정환을 극대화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사리화로 가보도록 하죠. 사리화, 제목이 사리화인데요. 아, 사리화는 이거는요, 별을 말하는 거예요. 별을요, 별. 자, 보죠. 사리화. 자, 참새야. 이 참새가 와서 뭐예요? 별을 쪼아 먹죠. 어디서 오가며 나느냐. 이 참새는 마이너스예요. 어떤 누구를 상징하는 탐관오리, 백성을 괴롭히는 못된 관리, 탐관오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일 년 농사 아랑곳하지 않고 늙은 호랍이 홀로 갈고 맸는데 늙은 호랍이는 힘없는 백성을 말하는 거죠. 이게 대조가 되는 거죠. 참새와 늙은 호랍이는 대조가 되는 거죠. 늙은 호랍이가 홀로 어렵게 농사를 지었는데 밭의 겨며 기장을 다 없애다니라고 말하면서 백성을 못살게 구는 참새, 즉 탐관오리, 이걸 한자상으로 뭐라 그래요? 백성을 못살게 구는 것 가렴주구, 가렴주구, 가정맹어호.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도 무섭다 이런 뜻이에요. 이것은 비판과 풍자의 어조다.
어조가 드러난다는 거죠. 그 벼며 기장을 이야기하는 것은 뭡니까? 농민들의 땀의 결실이죠. 수고한 결실을 다 뭐한다? 뺏어간다라는 거죠. 기하고 승에서는 농민들을 수탈하는 탐관오리, 그리고 전과 결에서는 수탈당한 농민들의 원망이다라는 거죠. 어, 여기서 좀 설명해 줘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서 환웅, 한자 여기 보면요, 환옹이라는 게 있죠. 환, 환옹이라고 하는데 환옹은요, 사궁지수, 사궁지수라는 한자성어가 있어요. 네 가지 궁한 것이 있는데, 첫 번째 호래비, 그 다음에 과부, 그 다음에 환이 호래비, 그리고 과가 과부, 그리고 고가 고아, 그리고 독이 자식 없는 부모. 이게 환과 고, 독이 뭐냐면 사궁지수, 네 가지 궁한 것, 이런 뜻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 한번 정리해 보죠. 일 등급 노트. 나 시와의 상징적 의미, 이거 중요하죠? 오마이노트로 정리해 줘야 되겠죠? 자, 참새는 백성을 수탈하는 권력층 탐관오리, 늙은 호라비는 권력층에게 수탈당하는 힘없는 민중이다. 주제의식은 당시 권력층들이 농민 수탈과 횡포에 대한 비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또 정리해야 되겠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요. 그래 종류는 한시 칠언절구고요. 성격은 풍자적, 상징적, 현실 비판적. 주제는 가혹한 수탈로 인한 농민들의 피폐한 삶. 특징, 당시 민족적 현실을 비판적으로 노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수탈이 극심했던 시대에 부르던 노래다 이 소리죠. 부벽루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부벽루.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명사를 지나다가, 영명사, 이게 평양에 있는 절이에요. 평양 금수사의 절이에요. 산에 있는 절 이름이에요. 어제 영명사를 지나다가 잠시 부벽루에 올랐네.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붙은 이름 부벽루, 대동강에 있어요. 어제 기억으로 묶으시고요. 자, 부벽루에 올랐어요. 수련에선 부벽루에 올랐다. 대동강변에 있는 누각 표시해 줄게요.
변에 있는 누각. 자, 텅 빈 성엔, 텅 빈 성엔 조각달 떠 있고 천년 구름 아래 바위는 늙었네. 그러니까 평양성의 모습을 봤는데 지금 평양성의 모습이 어떻다는 거예요? 텅 빈 성엔 조각달 떠 있고 천년 구름 아래 바위는 늙었네. 그 텅 빈 성이라 그랬으니까 퇴락한 평양성의 모습. 천년 구름 아래 바위는 늙었네. 시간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했죠. 한자성어는 인생 무상이라는 거예요. 이 세모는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요. 이 세모를 친 것은요. 여기로 뺄게요. 세모를 친 것은 인간 역사의 유한함을 상징합니다. 인간 역사의 유한함. 그럼 이 동그라미 친 것은 뭐냐? 자연의 영원함이에요. 인간은 이렇게 짧아요. 결국 끝이 있어요. 유한해요. 하지만 자연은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자연과 인간을 대비하고 있죠? 니은으로 묶으세요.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은 뭡니까? 선경. 먼저 경치를 이야기했어요. 함연은 부벽루에서의 살펴보고 있죠. 조망. 자, 이제 보세요. 경년 가보죠. 기린마는, 기린마가 뭡니까? 동명왕이 나중에 어, 하늘로 올라, 하늘로 올라가는데 그 올라갈 때 타고 올라간 말이 기린마죠. 기린마는 떠나간 뒤 돌아오지 않으니 역사의 유한함이죠. 유한함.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역사는. 천소는 지금 어느 곳에 노니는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안타까움이죠? 탄식의 정서가 드러나죠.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 우국지정. 자, 고구려의 수도였던 그 평양성에서 그 텅 빈 모습을 보고 인간 역사의 유한함과 자연의 영원함이 대조가 되면서 인간 역사의 유한함에 대한 탄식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바로 맥수지탄이죠. 망해버린 나라에 대한 탄식이죠.
자, 지난날에 대한 회고죠. 경연에서는 돌계단 기대어 길게 휘파람 부노라니 산은 산은 또 아까 나오죠. 자연의 영원함. 오늘도 푸르고 강은 절로 흐르네 라고 하면서 자연의 영원함을 이야기하며 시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자, 허망한 인간 역사와 대조되는 자연의 영원함. 자, 이거는 지금 요 부분은 바로 뭡니까? 후정이죠. 선경후정. 자, 변함없는 자연 앞에서 느끼는 인간의 유한함. 이거 좀 잘 기억해 주세요. 이런 시가 많이 있습니다. 좀 정리 한번 해보죠. 옆으로 가셔서 바로 자, 표현상의 특징 뭐 정리해 둬야 되겠죠. 인간 역사의 유한함과 자연의 영원함을 대비함으로써 인생 무상으로 인한 화자의 애상감, 슬픈 마음을 쓸쓸, 슬픈 마음과 쓸쓸함을 부각시키고 있다. 인간 역사의 유한함과 자연의 영원함을 뭐하고 있다? 대조시키고 있다라는 거. 이거 이 표현, 이 시에서 가장 핵심적인 표현상의 특징입니다. 자, 갈래는 한시 오원 율시고요. 성격은 회고적, 옛 일을 생각하죠. 애상적, 슬픈 마음이죠. 주제 지난 역사의 회고와 고려 국운 회복의 소망. 자, 그리고 특징은 인간 역사의 유한함과 자연의 영원함을 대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시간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 오마이노트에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곱 번째 시간 음, 고려가요, 아, 고려시대의 노래들 지금 배우, 배우고 있는데요. 일곱 번째 시간 송인 사리화 부벽루 배운 부분 꼭 복습하시고요. 오마이노트 정리하신 후에 바로 사십구 쪽에 있는 문제까지 풀어보시는 것이 여러분의 과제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